속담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이나 위기가 오더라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믿음과 용기를 가지라는 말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세상 환경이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를 죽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포기하거나 낙심하고 좌절해서 죽거나 망하는 것이지 세상 환경이 우리를 죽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은 세상 만사 우리 마음에서 다 만들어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체유심조라는 원효대사가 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하게 된 계기는 원효대사가 당나라로 유학하기 위해서 길을 걸어가다가 날이 저물어서 또 비까지 오니까 동굴 속에 들어가 하룻밤을 유숙하게 됩니다. 근데 밤에 자다가 목이 말라서 손으로 더듬더듬 물을 찾다가 바가지에 물이 고인 것을 알고 맛있게 마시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잠이 깨어서 일어나 보니 어젯밤에 마신 물이 바로 사람의 해골에 고인 빗물인 것을 알고 바로 그 자리에서 구토 구토하다가 번쩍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일체유심조라는 깨달음입니다. 모든 것이 마음먹기에 달리고 마음으로 지어낸다는 것입니다. 밤에 잘 때는 바가지에 달린 약수물로 알았지만 눈으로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해골에 고인 빗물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원효대사는 중국으로 가는 유학길을 돌려서 내가 이미 다 깨달았는데 중국에 가서 무엇을 배우겠느냐 하고 돌아섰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마지막 표적을 행사하신 내용인데 죽은 지 3일이나 지나서 이미 냄새까지 나는 나사로를 다시 부활시키는 내용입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예표하는 그러한 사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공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첫 번째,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 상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요한복음 11장 23절에서 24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마르다가 가로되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네, 거기 맨 끝에 말씀에 아나이다라는 말씀에 밑줄 쫙 그으시기 바랍니다. 베다니라는 마을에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 삼남매가 있었습니다. 아마 이들은 예수님과 평상시 자주 왕래하고 가까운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빠인 나사로가 많이 아픈 위독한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우리 오빠 나사로가 많이 아프니 빨리 오셔서 우리 오빠 좀 치료해 주십시오 하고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나사로의 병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지 죽을 병이 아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바로 가지 않고 2, 3일 동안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 동안 나사로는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죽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오셨습니다. 그때 마르다가 오늘 본문 말씀에 요한복음 11장 23절 24절에 보는 것처럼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나사로 오빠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오셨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원망 섞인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하고 말씀하시자 물론 마지막 날 모든 사람이 부활할 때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압니다. 내가 믿습니다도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하고 믿는 것하고 다릅니다. 마지막 날 예수님 재림하실 때 부활하는 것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은 그런 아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나 마르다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미 오빠가 죽었습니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을 우리가 어떤 믿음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의 믿음은 부활을 미래에 일어나는 일로 알고 있고 또 그걸 사실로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도 틀린 말은 아니고 틀린 믿음도 아닙니다. 성경에는 예수님 마지막 날 이 땅에 재림하시면 모든 사람이 부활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오셔서 나사로가 다시 살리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을 미래의 말씀으로 알아듣는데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빠 나사로가 살아있을 때 오시지 않고 왜 지금 오셨느냐는 원망이 섞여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기도하고 간구해도 응답이 없어서 지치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까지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많지요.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도 바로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는 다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가 요구하는 시간은 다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대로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언제까지 응답해 주십시오. 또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응답해 주십시오. 이런 것을 요구합니다. 또 어떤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래의 믿음입니다. 현재의 믿음이 아니라 미래의 믿음입니다. 미래에 이루어 주시고 미래에 복을 주시고 이런 미래의 믿음입니다. 미래의 아들, 딸들 잘되게 해주시고 미래에 우리 신랑 승진하게 해주시고 사업 잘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이런 믿음은 불교를 따르는 사람도 천주교에 나가는 사람도 무당에게 가서 푸닥거리 하는 사람도 모두 다 동일한 믿음입니다. 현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미래에 이루어지실 것을 기도하고 미래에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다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셨습니다. 나사로가 아프지만, 그래서 죽을 것도 알고 계시지만, 그러나 그를 다시 살게 하셔서 부활시키셔서 제자들의 믿음도 돈독하게 하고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도 온전한 믿음으로 성숙시키려는 그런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었다 하지 않고 나사로가 잠들었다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을 하니까 제자들은 아니 그럼 예수님 잠이 들었으면 낫겠지요 하고 말을 하는 겁니다. 아픈 사람이 잠들었으면 통증이 가라앉은 것을 말하고, 통증이 가라앉았다면 어느 정도 병이 치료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잠들었으면 낫겠지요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생각과 마리아와 마르다의 생각과 그리고 제자들의 생각은 다 달랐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의 뜻도 제대로 깨닫지 못했고 마리아와 마르다는 미래의 믿음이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와 같은 미래의 믿음을 가지고 있고 성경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그것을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네, 그 말씀 가운데 이것을 네가 믿느냐는 말씀에 밑줄 쫙 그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그분 자체가 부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분 자체가 생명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함께 하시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에 죽어도 다시 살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로가 있는 무덤에 돌문을 옮기라고 명령하시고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명령하시자 죽은 나사로가 온 몸을 베로 동인 채로 그대로 걸어 나왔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생명이신 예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예수의 생명으로 나사로가 부활했던 것입니다. 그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도 부활하게 되고 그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미래의 믿음이 아니라, 미래의 부활이 아니라 예수님만 함께 하시면 현재의 부활이 되는 겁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은 미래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오빠가 부활할 걸로 알았지만 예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은 내가 지금 여기 있지 않느냐, 부활인 예수, 생명인 예수 내가 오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미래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지금 부활할 것으로 믿으라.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말씀인 겁니다. 오늘 25절에서 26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또 본문 말씀 40절 한번 보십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하신대. 아멘. 예수님의 말씀 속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은 미래에 일어날 것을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미래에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고 미래에 부활할 것을 아는 믿음도 더더욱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에 부활하고 지금 이 시간에 치료받고 지금 이 시간에 이미 복을 받았다는 지금의 믿음, 현재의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은 미래에 복받는 것을 말씀하는 것 아닙니다. 미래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현재 이미 복을 받고 현재 이미 부활할 것을 믿는 현재의 믿음을 요구하시는, 그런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예수와 하나 되고 예수가 내 마음속에 임하시기만 하면 그분이 생명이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영생을 소유했습니다. 그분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 창조주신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면 그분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창조 작품이 이미 내 것이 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이미 받았다는 현재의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주시옵소서 하는 미래의 믿음이 아닙니다. 이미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하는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현재의 믿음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현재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주시옵소서 하는 미래의 믿음이 아니라 이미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는 감사의 믿음, 현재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와 내가 하나만 되면 영원한 생명을 이미 가졌습니다. 예수와 내가 하나가 되면 이미 나의 육신에 어떤 질병이 걸리고 불치병이 걸려도 예수가 내 마음속에 임하면 이미 다 치료받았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와 내가 하나 되면 망한 사업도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다시 재창조하셔서 성공하는 사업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현재 이미 바꾸었습니다. 이런 현재의 믿음이, 마음이 우리의 인생을 성공으로 변화시키고 저주가 아닌 축복으로 변화시키고 재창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께서 요구하신 믿음은 미래의 축복을 받을 것으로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이미 받았다는 현재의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은 현재의 믿음으로 누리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무리 금송아지가 있어도 캐비넷 속에 숨겨놓은 것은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은행에 넣은 돈은 내 것이 아니라 은행 돈입니다. 내 돈도요, 은행에 있으면 대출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은행 돈이죠. 내 주머니에 넣고 내가 쓸 때 내 돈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래 주셨는데도 자꾸 주시옵소서 하고 미래의 믿음으로 믿는다면 얼마나 참, 돈 넣어놓고 은행에 돈 넣는 거는 똑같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미 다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현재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누리시고 축복을 누리시고 감사와 찬양으로 누리는 그런 삶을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고, 그런 믿음은 바로 불교의 믿음과 푸닥거리하는 무당의 믿음과 다른 것입니다. 천주교의 믿음과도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성도님들은 일체유심조가 아니라 일체유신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것을 마음으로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믿으신 자 믿음으로 지어낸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우리가 일체유심조가 아니라 일체유신조입니다. 마음으로 모든 것을 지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모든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해골에 고인 물도 바가지에 있는 물로 약수로 믿고 누리는 그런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시오. 예수께서 이미 약수로 바꾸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는 인생을 누리십시오. 누리는 인생으로 사십시오. 제발 우리 믿음의 성도는 누려야 됩니다. 행복해야 됩니다. 행복한 인생이 아닙니까? 예수와 내가 하나인데 무엇이 부럽습니까? 감사하는 믿음, 찬양하는 믿음으로 누리십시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입니다. 예수와 함께 한 사람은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 나오는 사람은 기쁨이 있고 찬양이 있어야 되고 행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인상 쓰고 눈물 흘리고 줄 짜고 하면 그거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기쁨이라고 해서 맨날 팔짝팔짝 뛰는 그런 기쁨도 있지만은 그런 기쁨보다는 항상 마음속에 평화가 있는 그것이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예수와 내가 하나라는 믿음이 있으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시편 50편 23절에서 고백했던 겁니다. 이제 성도님들은 교회 와서 눈물 흘리고 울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해서 울 수도 있지만 항상 감사와 찬양으로 신앙을 누리시는 그런 교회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불교의 믿음과 차별화가 돼야 됩니다. 무당을 찾아가는 믿음과 차별화가 돼야 돼요. 이미 우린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감사와 찬양으로 누리는 그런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돼야 됩니다. 예수와 하나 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모든 것이 내 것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복이 모두가 내 것이 되고 하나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사망이 우리를 해치 못합니다. 사단이 우리를 해치 못합니다. 물질의 복도 다 받은 것으로 믿고 누리십시오. 건강의 복도 다 받은 것으로 믿고 누리십시오. 믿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지 않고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나사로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고 여러분의 부활이 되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여러분은 환자가 아닙니다. 더 이상 가난한 사람도 아닙니다. 더 이상 저주받은 사람도 더더욱 아닙니다. 더 이상 불행한 사람도 아닙니다. 더 이상 팔자 사나운 사람도 아닙니다. 예수께서 내 안에 임하셔서 병을 치료 다 받았습니다. 불행도 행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저주를 축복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사나운 팔자 행복한 팔자로 재창조하여 주셨습니다. 일체 유신조입니다. 현재의 우리는 누리는 믿음이 여러분을 그 믿음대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삶을, 하나님의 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세상 일을 걱정하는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1장 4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만일 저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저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아멘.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을 행사하시고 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로 했지만 또 그 중에 일부는 그 사실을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알렸습니다. 그러자 이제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소집하고서 이 예수라는 사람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사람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나사로까지 다시 살게 했으니 많은 사람이 저를 따르게 되고, 그렇다면 그 예수는 혁명을 일으켜서 로마에 항거할 것이다. 그러면 로마 군인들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쳐들어와서 망하게 할 것이고 자기들이 가진 자치권도 다 빼앗기게 될 것이다 하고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라는 사람이 한 사람이 죽음으로 백성들과 나라가 산다면 그 한 사람이 죽어야 하지 않겠느냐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때부터 예수를 죽이기로 결정하고 맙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데 거기에서 예수를 찾기 위해서 예수가 어디 있냐고 찾아다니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리새인들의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믿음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하늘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이스라엘을 이 땅에서 최고의 강대국으로 만들 수 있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러나 현실은 이미 로마 제국이 너무나 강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에게 허락받은 이스라엘의 자치권마저 빼앗기면 자신들의 신분도 다 빼앗기게 되고 맙니다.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현실의 세상 가치가 더 중요하다고 믿는 그런 믿음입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에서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의 권력과 명예를 가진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를 가진 것, 자기들이 가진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만약 예수가 그것을 빼앗아 간다면 그 예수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바로 세상의 가치를 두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교인들 가운데서도 가진 돈이 많고 권력과 명예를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별로 반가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 좀 있다가 오세요. 내가 이 땅에서 피땀 흘려 노력해서 이룩한 이 권력과 명예를 좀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가치를 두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것을 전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천국보다 현실이 좋다고 하거나 예수보다 이 땅의 돈이 더 좋다고 한다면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바리새인들의 믿음입니다. 철학원에 찾아가서 인생 상담하고 무당에게 가서 푸닥거리하고 산속에 들어가서 도 닦는다고 하고 명상으로 무엇을 이루어보겠다고 해서 좌선하면서 호흡에 집중하는 모든 것이 현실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어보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세상에 가치를 두는 믿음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가진 권력, 내가 가진 명예, 내가 가진 돈, 그것을 잃어버릴까봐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수도원에 들어가고 절에 들어가고 명상으로 마음의 평화를 얻어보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도 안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않으면 영광을 보리라고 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권력과 명예를 가졌어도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무슨 믿음이 가져야 됩니까? 우리는 무슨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무엇이 평화와 행복을 줍니까? 바로 현재의 믿음입니다. 예수와 하나가 되어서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생명과 평화와 세상 모든 것이 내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평화와 행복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 이미 다 가졌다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으로 행복과 감사와 찬양을 드리면서 날마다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